구상 하나도 없는 사람.
저요. 아, 있어요. 하나.
형, 여기요.
너는 구상 몇 개 있어?
저요, 두 개요. 일단 놔둘게요.
어, 밑에 내려놔.
네, 계단 쪽에다가.
오케이. 고마워.
네.
아, 소형기는 필요 없고.
<coughs>
좀 버릴까? 7탄 필요한 사람 있냐?
저요, 저요.
여기 네가 버린 데 7탄 겁나 많은데 갖고 갈게.
네.
이제 다 턴 것 같아.
어디지? 일로 와.
네. 차 좀 한번.
차 찾으려고?
네.
어, 찾고 와. 조심해, 죽지 않게. 아, 이거 앞으로 가긴 가야 되는데, 씨. 야, 이거, 아, 너 아니구나. 야, 빨간 핀 찍은 대로 가자. 빨간 핀 찍은 데. 찾길로 해갖고.
차가 진짜 없네.
멀리서 다시아 보인다.
어, 여기 파밍 하나도 안 됐네.
여기 오토바이 있어요.
여기 바로 앞에 사람 있네.
사람 있어?
아, 여기 바로 앞에 산 쪽에서 사람 소리.
조심해, 조심해요.
아, 총소리. 다시아 먹고 빼야죠. 오, 뭐야.
안 먹어줬나? 아, 너무 많구나.
바로 가깝다.
야, 너 7탄 몇 발 있어?
저요, 지금 60발이요. 와, 이거 빵빵하다.
이또
연료도.
오토바이.
오토바이네? 그 누가 버리고 간 건가? 니 갖고 온 거야?
아니, 제가 찾은 거예요. 차고에서.
안 내려가죠.
야, 여기 가자. 점 찍은 데 가자. 야, 내가 운전할게. <clears throat> 야, 빨간 점으로 와.
네네.
네. 오토바이 너무 빠르다.
저기 아무도 없어야 될 텐데. 적군 만나면 그냥 돌파한다, 돌파.
네.
난 안 싸워. 오, 슈점 없어서 그러네.
아! 아, 오토바이 타면 안 된다. 저희 자기장 뭐 포친키 쪽으로 가.
뭐야, 이거 레드 존이네?
돌파하죠. 아니, 그냥 안전하게 돌아서.
돼지진 않겠지, 설마.
빨간점 쪽으로 갈게요.
오! 오, 나이스.
스리, 스리 리빠이, 스리 리빠이. <laughs> 스리 리빠이. 내려, 내려, 내려.
차, 안 돼!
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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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에이, 아깝다. 뭐야, 뭐야. 아, 쟤도 자기.
쟤네가 여기로 먼저 간 것 같아. 야, 차 졸로 돌리자. 저 집으로 돌리자. 저쪽으로 돌리자. 먼저 간 것 같아. 그치?
네.
어디로 가야 되지, 이거? 아, 차, 저 집 뺏겼네. 저 언덕에 저 집 가자, 저 집. 일로 와, 일로 와, 가자, 가자. 아이, 모르겠다, 가자. 에라, 모르겠다.
아.
문 열렸네. 인데 털렸네.
아! 털렸네.
앞에 언덕에 총 사운드.
나 있는 집으로 와, 나 있는 집으로 와.
네.
저기 2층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. 2층 없어. 됐어, 여기서 먹자. 야, 너 한 명은 1층에, 한 명은 1층에 있어.
네, 저 1층에 있어요.
네.
이제 길 건너편 집에 다 있으니까 조심해. 야, 여기 자리 안 좋다. 또 들어가야 되네. 아, 진짜. 야, 나가자, 나가자. 젠장, 나가자.
어?
오토바이, 오토바이.
아, 쏘지마, 쏘지마.
차 타, 차 타, 빨리 차 타.
응.
빨간 핑으로 이동한다, 차 타. 아, 저기도 애들 있으면 네가
형 바로 앞에 거기 그쪽에서 사람 아니 형 바로 왼쪽에 그냥 튀어나와.
아, 그냥 무시하고 가. 안 좋. 어, 뭐야? 어, 깜짝이야. 어, 순간 렉 걸렸어. 깜놀, 깜놀.
나무 뒤에 사람 있어요.
오케이.
저기 사람 있다.
무시, 무시.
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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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여기 다시아도 있네.
버려, 그냥 다 버려.
우린 부동산 메타다, 무조건.
아, 오토바이 타니까 갑자기 렉 걸린다.
아,
아, 나도 렉 걸렸어, 순간적으로. 지금 서버 렉 약간 있나 봐.
바로 옆에
이 집에 있을 거야, 아마. 여기, 이 집 가자, 이 집 가자, 이 집 가자.
걸렸어요.
문 열렸네? 일단 이 집은 없고 앞집에 있나 보다. 야, 이 집 짱, 야, 여기 짱 좋네. 그 집도 없게 클리어?
네, 없어요.
어, 좋네, 여기 좋네.
앞에 언덕에서 사운드 들리는데.
아, 저 또 들어가야 되는 원에.
오른쪽에도. 아, 형이 핑 찍었는데, 그 사람 많겠다.
아, 또 들어가야 되네. 아, 또 들어가야 되네. 야, 차 타, 차 타, 차 타. 빨리, 저 이동. 야, 차 타, 차 타! 빨리 와, 차 타!
형!
왜?
사랑해, 앞에 보급 있어요. 바로 앞.
아, 보급 버려, 빨리 와, 차 타. 너, 나 간다. 너, 나는 안 기다려, 간다.
아, <laughs> 같이 타요.
빨리 와, 빨리.
아, 형 저버리고 가세요.
왜 빨리 와?
저 오토바이 타고 갈게요.
어.
어, 살벌한.
아, 그냥 같이 타요.
아, 그거 타고 와, 타고 와, 타고 와.
아!
나 쟤 타고 올게. 야, 빨리 차 타. 나 차 뒤에 있어.
와, 야, 싸운다.
빨리 타. 타지, 그거 먹지 말라니까. 빨리, 빨리, 빨리. 빨리, 빨리.
뭐야?
뭐해? 왜
가죠?
이렇게 말을 안 들어? 먹지 말라니까.
아, 저의 보급 좀.
저기 언덕 위에 사람 있어요.
알았어, 알았어.
형. 레토나, 아, 이거 저거 거의 터진 건데?
레트.
형, 여기 사람 있을 것 같은데요?
여기도 애들 있어. 여기 애들.
아!
야, 뭐해, 너? 형, 제가 살릴게요, 제가. 야, 야! 아, 있다.
아, 버려요, 버려.
버려, 버려. 안 돼, 안 돼, 안 돼.
형, 저기 사람 있다.
아, 오토바이 진짜.
야, 여기 건물 하나 먹자.
응.
아, 어디서 들리는 거야? S 방향에서 들리는데.
어? 누가 나 쐈어.
SR 소음기.
저격 있나봐.
얘들 어딨지?
응.
안 보이네.
저 시체에 M4 있는.
괜찮네.
뭐 차선.
야, 너 올 수 있으면 이쪽 건물 넘어와.
뒤에 또 왔어요.
버기
무시하. 내가 잡았어, 내가 잡았어. 하나 더. 2 kill, 2 kill.
잡았어요?
아싸, 2 kill.
저기 또 버기 세워져 있네.
<clears throat> 보급 먹다 얘 죽을 뻔했잖아. 야, 드링크 몇 개 있냐, 너?
아, 저희 또 들어가야 되는데.
아, 또 가야 되네? 차 어디 있지?
저기 바로 앞에. 여기 있네. 쏜다.
차 탈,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나한테 버리세요. 와, 저 쓰레기.
아, 쉣. 걸렸다, 나 걸렸다, 걸렸다. 미안.
형, 저 이제 갈게요.
어. 어, 안 돼. 쏘지 마, 쏘지 마. 나야, 나야, 나 쏘지 마, 나야, 쏘지 마. 쏘지 마, 나야. 나야, 나 쏘지 마. 어서 와. 한 집은 비었을 건데. 어떤 집인지 모르겠는데. 어떤 한 집은 비었을 건데.
아, 2층에 있네. <clears throat> 저 2층에 있어요. 차고지.
알았어. 어차피 난 지금 살았어.
봤냐? 부동산 메타? 어, 좋아. 부동산 메타.
아, 하고 싶다.
<clears throat> 자리 개 좋아. 자리 개 좋아.
아, 저도 마지막에 자기장 4번 걸쳐서 1등 했. 응. 아, 이동해야
괜찮아. 지금 이동 안 해. 이건 이동 안 해도 돼.
와, 이번에도 치킨 드실 것 같은데?
지금 이동하면 죽어. 아니, 나 혼자잖아. 혼자라서 좀 가능성이 좀 낮아.
저기 버기 한 대가 서 있네.
지금 내가 혼자라서 엄청 불리해. 아, 여기 아니구나. 아, 이쪽 방향 내가 쏠 수가 없네.
응. 어, 저 있다.
<sighs>
단발로 쏴요.
아,
와, 지금 2시간 정도 있다.
어, 기절, 기절, 기절.
딴 애들 같이 있었어, 딴 애들.
어, 저기 또 있어요, 또. 아, 자기장 와요, 자기장.
쟤네 둘만 잡으면 되네?
와, 1등 각이다, 지금 이거.
자리 좋아야 되는데.
젠장.
와, 자리 진짜 안 좋아. 어, 저기 있다. 배율로 쓰면 잘 됐을 때. 어, 수류탄, 수류탄, 수류탄.
수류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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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류탄. 뒤에, 뒤에 수류탄.
나이스! 치킨! 치킨! 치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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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킨! 이 치킨!
와.
봤냐?
치킨 두 번 드시네.
야, 나 이 실력이 이 정도야. 이 치킨! 야, 나 혼자 캐리했지, 인정?
야,
와.
초대해주면 안 돼?
저도 초대해줘요. 저도 해줘요.
야, 봤냐?
초대 좀.
아, 이 치킨이야, 오늘.
형,
와, 이 치킨, 이 치킨. 레전드, 레전드. 와, 내가 다 잡았어. 와.
초대해주세요.
야, 내 말 잘 들어.
와, 수류탄으로 2kill.
와, 오졌지. 와.
TNT니 챗 좀 봐주세요. 초대 좀요.
기다려봐. 좀 이
초대요?
초대,
기쁨을 좀 만끽하고 좀 알았어? 좀 기다려봐. 야, 형 지금 <clears throat> 2시간 만에 2킬, 2치킨 먹었잖아. 기분 완전 째지네. 고마워, thank you.
형, 형, 형. 초대해주세요.
야호!
야, 좀 기다려봐.
좀 기다려, 좀 기다려봐, 좀 기다려봐. 좀, 한 2분만 쉬자. 아, 힘들다. 2분만 쉬자.
야, TNT님한테 하면 되겠다.
아우, 대박이네, 오늘.
아, 근데 하루에 치킨 두 번 먹는 거 진짜 대단하시네.
TNT님,
네?
어.
초대 좀요 해주세요.
아, 여기 한 분이 안 나가셨네.
아,
이거 초대 다시 해야 돼요.
아, 그거, 내가 다 나가서 다시 초대해야 돼. 제가 초대할게요, 그냥.
<clears throat> 아, 잠깐만.
아, 제 닉네임 블루 제이즈인데.
형, 이거 나가야 돼요.
알았어, 알았어. 다시 초대해줄게. 기다려봐. 와.
아, 제가 초대.
야, 나도 놀랐다. 나도 놀랐어. 와.
TNT님 그거, 님이 지금 그거,